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육십삼 호 제이 면 기사입니다. 고양시 이천이십오 년 소규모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사업 신청 접수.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 가 이천이십오 년 소규모 공동주택 관리 업무 보조금 지원 사업 신청을 일월 이십삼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받는다. 시는 매년 소규모 공동주택의 쾌적하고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과 공동주택 건축물의 장기간 사용을 위해 공용 부분의 유지보수 및 안전조치에 필요한 공사비를 지원하는 보조금 사업을 추진해왔다. 올해 사업 규모로 본예산 삼천이백만 원, 도비 구백육십만 원 포함을 확보했으며 상반기 추경을 통해 추가로 시 예산을 확보해 더 많은 지원자에게 혜택을 줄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이다. 지원 대상은 건축법 제십일 조 규정에 따라 건축된 소규모 공동주택 중 사용 승인 이후 십 년 이상 경과된 공동주택, 연립 다세대주택 등이다. 단, 고양특례시 주택과에서 시행 중인 공동주택 관리 업무 보조금 지원 사업과 중복 지원은 불가능하다. 보조금 지원 공사 종류는 공동주택의 옥상 공용 부분 유지보수, 옥상 방수, 지붕 기와 등, 오 개 부대 시설 및 오 개 복리시설에 대한 수리 및 교체 공사, 울타리, 배수로 및 맨홀 등, 오 개 우오수관 준설 비용, 노인과 장애인의 편익 증진에 필요한 공사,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공간 확보에 필요한 공사, 오 개 공용 급수관 교체 공사, 아연도 강관으로 시공된 공동주택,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되는 오 개 시설물의 안전조치에 필요한 공사, 공동주택동을 제외한 공용 부분의 에너지 절약을 위한 설비 등의 개량 개선 공사 등이다. 단, 공동주택별 한 개의 공사 종류에 대해서만 신청이 가능하다. 오월 중 현장 실사와 공동주택 보조금 지원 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친 후 최종 지원 대상으로 선정이 된 공동주택은 직접 공사비의 오십 퍼센트를 최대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받을 수 있다. 안내문 및 신청서 양식은 고양특례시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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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고이행 점 고 점 케이알 정보공개 새소식에서 확인 가능하고 고양특례시청 건축정책과 건축지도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팔공칠오 삼일삼삼을 직접 방문해 접수하면 된다. 시 관계자는 소규모 공동주택은 관리 주체가 없어 공용공간의 유지관리에 불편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다며 이번 사업으로 시민들이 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공동체 삶의 터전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말했다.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제십오 기 라라카데미 참여자 모집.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시설장 황성진 에서는 성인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소그룹 맞춤형 일상생활 및 사회참여 활동 프로그램 라라카데미 십오 기 참여자를 모집한다. 이월 십칠일 개강하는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트롯댄스, 그룹 생활체육, 베이킹, 홈쿠킹, 둘레길 걷기, 자기표현 활동 등 다양한 교육과 여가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다. 참여 신청은 이월 삼일부터 이월 십이일까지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누리집 홈페이지에서 선착순으로 받는다. 자세한 내용은 복지관 누리집 홈페이지 내 알림공간 대시 공지사항 게시판에서 확인하거나 발달장애인 자립지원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구이구 일사오일 다시 오으로 문의하면 된다. 복지관 관계자는 성인 발달장애인의 일상생활 능력 향상과 사회참여를 목표로 하는 라라카데미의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바란다라고 전했다. 고양시 탄현 이동주민자치회 사랑의 쌀 전달식 개최. 고양특례시 일산서구 탄현 이동주민자치회는 지난 이십일 고양시 장애인종합복지관과 함께 사랑의 쌀 나눔 전달식을 개최했다.
탄현 이동 주민자치회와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동행정복지센터와 복지관의 저소득 장애인 가구를 위한 사랑의 쌀 모으기 옹기를 설치해 쌀을 모았다. 작년 십이월 말부터 올해 일월 십칠일까지 지역 주민들이 옹기에 쌀을 채웠으며 약 이백육십 킬로그램의 쌀을 모았다. 탄현 이동 주민자치회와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이루어진 쌀 모으기 캠페인에서 모은 쌀은 복지관에서 진행 예정인 장애인을 위한 떡국떡 나눔 행사에 사용될 계획이다. 박점홍 탄현 이동 주민자치회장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가구들을 위한 나눔 행사에 참여해 주신 주민들에게 감사하다. 이번 행사에서 모은 쌀로 장애인 가정이 풍성한 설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하겠다. 라고 말했다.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갤러리, 갤러리, 비상전시관 대관 신청 접수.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시설장 황성진, 은 장애예술인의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갤러리, 갤러리, 비상전시관 대관 신청을 받는다. 갤러리, 갤러리, 비상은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내 위치한 휠체어 경사로, 램프길을 갖춘 전시 공간으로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한다. 복지관은 이번 대관을 통해 장애예술인의 창작 활동을 장려하고 지역사회의 예술 문화 교류를 활성화할 계획이다. 신청 대상은 장애예술인, 지역 주민, 관련 기관 및 단체 등이며 약 한 개월 동안 대관료와 일부 시설, 장비, 이 무상으로 제공된다. 복지관 관계자는 갤러리, 갤러리, 비상은 장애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창작하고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이라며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대한다고 전했다. 대관 신청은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누리집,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작성한 뒤 이메일 지와이피아어 골뱅이 한메일 점 넷로 제출하면 된다. 자세한 사항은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스마트복지기획팀 지역번호 공삼일 구이구 일사칠오으로 문의하면 된다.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장애인을 위한 디지털 플레이존 운영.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시설장 황성진 에서는 장애인의 디지털 친화 환경 조성을 위해 디지털 플레이존, 이하 디플존을 운영하고 있다. 디플존은 디지털 터치스크린, 전자칠판, 키오스크, 영화상영, 노래방, 삼디펜, 스마트블럭, 로봇키트 등 다양한 디지털 기술과 장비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장애인과 지역 주민 모두 이용할 수 있다. 디플존에서 진행 중인 디지털 나래 사업은 디지털 교육 체험 찾아가는 디플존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있으며 정보 격차를 줄이고 디지털 활용 능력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디지털 교육은 스마트폰 활용, 에이아이 활용, 코딩 교육 등을 주제로 전문 강사가 팔 회 이상의 수업을 진행하며 참가자들의 디지털 활용 능력 향상을 돕는다. 디지털 체험에서는 키오스크, 로봇키트, 삼디펜, 터치스크린, 사이버 범죄 예방 애플리케이션, 더 안전한 내일 등을 다루며 사회복지사가 이용자들이 디지털 기기를 익힐 수 있도록 지원한다. 또한 찾아가는 디플존은 지역사회 행사나 기관을 방문해 다양한 디지털 문화를 알리는 활동을 진행한다. 디지털 교육은 복지관 누리집, 홈페이지에 게시된 홍보물을 참고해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된다. 디지털 체험은 개인의 경우 매주 화, 수, 목요일 오전, 복지관 방문 시 예약 없이 자유롭게 디지털 기기 체험 가능하고 단체의 경우 매주 화, 수, 목요일 오후 사전 예약제로 운영한다.
자세한 내용은 고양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스마트복지기획팀 지역번호 공삼일 구이구 일사칠오으로 문의하면 된다. 남양주시 수동면 무량사 설 명절 맞이 나눔으로 이웃사랑 실천. 남양주시 수동면 소재의 대한불교조계종 축령산 무량사 주지 지상스님은 지난 십팔 일 설 명절을 앞두고 지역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 활동을 진행했다. 이번 나눔 활동은 수동면 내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됐다. 나눔 행사에는 무량사 주지 지상스님, 금담 홍선 큰 스님, 이진춘 수동면장, 신도, 자원봉사자들이 함께 참여해 의미를 더했다. 이날 무량사에서 백미, 과일, 라면, 생필품 등으로 정성껏 준비한 선물꾸러미는 홀몸 어르신, 장애인 등 취약계층 오십 가구에 전달됐다. 지상 스님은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나누는 행복으로 부처님의 자비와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다며 앞으로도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을 위해 지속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가겠다라고 말했다. 이진춘 수동면장은 온정의 손길로 사랑과 나눔을 베풀어 주신 무량사 관계자와 자원봉사자분들께 감사드린다며 무량사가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며 전통사찰로서 더욱 발전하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한편 무량사는 자원봉사대를 구성해 이십 년 전부터 취약계층을 위한 노력봉사와 후원물품 지원 등으로 나눔을 실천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자연 수목장을 조성해 친자연적 장례문화를 선도하는 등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다.